됐어. 빌린 돈 안 갚아. 코로나 이후 경제 회복 가능할까? 지금 시작합니다. 중국을 파트너나 친구가 아닌 적으로 다루면 영국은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이것은 협박이 아니라 결과가 말해주는 것이다. 류샤오밍 주영 중국 대사의 말입니다. 이 말은 영국이 5G 통신망 구축 사업에 영국이 화웨이를 배제한 것을 겨냥해 말한 것인데요. 주영 대사가 엄포를 놓을 만큼 영국의 반화웨이 전선 합류는 그만큼 중국엔 큰 충격이었던 것입니다. 지난 5월에는 존 마구풀리 탄자니아 대통령이 또 하나의 폭탄 선언을 했었는데요. 중국에서 빌렸던 100억 달러를 갚지 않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중국으로부터 100억 달러를 빌려 탄자니아에 항구를 지을 때 사용권은 중국이 99년간 갖는다. 중국의 항구 내 활동에 대해 아무 조건도 걸지 않는다. 이에 대해 마구풀리 대통령은 술 취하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계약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영국에 이어 프랑스와 이탈리아도 화웨이 배제에 나서고 있으며 아프리카 역시 중국과 맺었던 건설 프로젝트를 취소하고 있는 실정인데요. 그렇다면 최근 중국은 왜 이러한 취급을 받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까지 중국은 싼값의 기술과 노동력 그리고 막대한 머니파워로 국제사회 영향력을 넓혀왔습니다. 영국이 화웨이에 속했던 이유는 전자에 속하며 아프리카가 중국과 긴밀한 관계를 맺었던 이유는 바로 후자에 속하는데요. 그러나 바로 그뿐이었던 것입니다. 영국 안보 싱크탱크 왕립합동군사연구소의 엘리자베스 브로 선임연구원은 중국은 미국이 수십 년에 걸쳐 여러 나라에 만든 소프트 파워가 전무하다. 솔직히 중국은 미국만큼 매력적이지 않다. 전 세계에서 누가 자발적으로 중국 노래, 중국 TV 프로그램, 중국 패션 등을 따라 하겠느냐고 비난했습니다. 중국 영향력의 미천은 이번 2020년도에 드러났는데요. 코로나19로 많은 나라의 경제는 고꾸라졌고 미국의 반중전선 동참은 갈수록 커져갔기 때문입니다.
즉, 중국이 내세운 이점만으로는 중국과 함께할 이유가 부족해진 것입니다. 브로연구원은 시진핑 주석을 두고 중국의 국제위상 추락은 그동안 중국이 글로벌 상업 네트워크만 구축하고 우정을 쌓지 않은 탓이라고 또 한 번 비판에 나섰는데요. 전 세계에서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던 중국, 한순간에 이렇게 무너져 내리고 있는 것을 보면 그동안 중국이 쌓아왔던 믿음과 신뢰가 많이 부족했음을 또 한 번 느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개인과 사회단체 등 서로 간의 믿음과 신뢰는 매우 중요한 것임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겠습니다. 코로나 이후 세계 경제는 처참하게 무너져 내려앉았습니다. 바로 이 무너진 경제가 코로나 회복 이후에는 어떻게 회복될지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사인데요. 세계보건기구 WHO는 코로나 백신이 공공재되면 경제 회복이 매우 빨라질 것이라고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 과연 사실일까요? 테드로스 아드하놈 게브레예수스 WHO 사무총장은 백신이나 다른 도구를 공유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세계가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 경제 회복은 더 빠를 수 있고 코로나19 피해는 더 줄어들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그런데 이것은 WHO만의 의견이라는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전 세계의 생산과 수요에 큰 타격을 받으면서 세계 경제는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2020년 2분기 미국 실질 국내 총생산 증가율은 연율 기준 마이너스 32.9%로 1947년 이후 최대 낙폭을 기록했는데요. 세계 경제 회복과 관련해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는 세계 대부분의 지역이 봉쇄에서 서서히 벗어나고 있는 가운데 미국이 줄곧 선진국 중 돌연 변이로 지목받고 있는 이유는 미국의 위기 관리가 들쑥날쑥했기 때문이라고 말했고, 로이터 통신은 현재 미국이 전 세계의 발목을 잡고 있다. 미국의 코로나19에 대한 최악의 대응이 전 세계의 경제 회복에 큰 리스크로 다가왔다고 보도했습니다. 물론 최근 백신에 대한 긍정적인 소식은 매우 반가운 일이지만 백신이 나온 이후 전 세계가 어떻게 협력해 나가는지는 세계 경제 회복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이태근TV의 외신뉴스 박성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